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제가 산골맛집 김선생이 오늘도 남편 선생님을 찾아왔는데요. 자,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정말 갈증이 많았어요. 그리고 건강을 지키는데 먹거리만 생각했는데 우리가 사상체질도 알아야 그거에 맞춰서 음식을 먹거나 그래야 더 건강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선생님을 통해서 이제 사상체질도 배우면서 건강한 먹거리로 함께 배워볼게요. 자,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선생님, 지난 시간에 사상체질을 아주 너무나 간단하게 알려주셔서 사상체질에서는 음과 양으로 크게 두 가지로 나누고 그 다음에 뭐 양도 음양으로 나눠지고 또 음도 음양으로 나눠진다.
예. <laughs> 예. 예. 그렇지. 예, 예.
그래서 사상체질이라고.
예, 예.
너무 그리고 장비나 유비나 또 제갈공명이나 또 관운장이나 요분들의 스토리만 알아도 내가 체질이 어디에 있는지 금방 알 수 있게 해주셨죠.
음, 음, 예, 예. 그렇죠. 금방. 예.
그죠?
예.
그걸 좀 더 알고 싶어요, 선생님.
아, 예, 예. 어떤 부분이 궁금하세요?
네. 아, 저는 제가 소음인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네.
소음인이라고 생각했는데 소음인들이 그 소음인인데도 선생님은 저를 태양인으로 봤어요.
네.
근데 왜 저는 제가 소음인이라고 생각했냐면 어떤 분이 그러는 거예요. 소음인은 소화가 잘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죠.
네, 소화가 잘 안 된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그 소음인들은 그리고 또 이렇게 그 내성적인 면이 많다고 그러고 남 앞에 나서는 걸 싫어한다고 그러는데 사실 제가 나서는 걸 싫어하는데 밀려서 항상 나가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가만히 보니까 이 소음인들 중에 강사들이 굉장히 많아요, 선생님.
음. 그래서 소음인은 이제 제갈공명이라고 그랬잖아요.
소음인들 중에. 네. 네네.
제갈공명은 남자인데도 예쁘게 생겼어요.
아, 예쁘게.
예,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소음인들은 대개 머리가 작고 예쁘게 생겼어요.
아, 머리가 작아요?
자상하게. 근데 선생님은 제가 볼 때 뭐 예쁘지 않은 건 아닌데 호걸답게 생겼지, 예, 무슨 얼굴이 쬐끔해갖고 이렇게 예쁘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음. 네네. 아, 그래요? 아, 그렇게 보이셨구나.
예, 그래서 이렇게, 네, 태양인 같, 그래서 여성이 태양인 같으면은
네네네. 저는 태양인이고. 네. 네. 우리나라에 퍼센트 안 된다고 들었거든요.
얼마 없죠. 아주 적죠. 그리고 거의 한 68% 정도가 서양인이에요.
네.
거의가 다.
아, 그래요?
왜 그러냐 하면은 우리가 이 극동이잖아요.
네.
해가 뜨는 끝이잖아요.
극동.
그래서 양인들이 많은 거예요.
아. 음.
서양에는 음인들이 더 많아요.
아.
그래서 여기는 태양인들이나 태음인들이 많아요. 태양인들은 사람을 이끌고 나가고 제일 앞에 서야 돼.
아.
갑이 돼야 돼, 자기가.
아, 아, 갑이 돼야 돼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아마 사주도 보게 되면 양이 많을 겁니다. 양 기운이.
아, 제가 이렇게 어떤 분이 봐주시잖아요. 지난번에 봤더니 저가 불이 많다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양 기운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아, 그런가요?
네, 뭐 제가 사주를 저는 이제 얼굴을 보고 이렇게 지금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런 거에 대부분 나타나나요? 네네네네.
사주 뭐 모르잖아요, 저는.
글쎄, 사주 보신 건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사주를 얼굴을 보면은 그 모양이 알 수가 있죠. 어떻게 보면은 관상을 보고 표현하는 것이 더 정확하더라고요.
아, 관상. 관상도 많이 차지하는군요.
그렇죠. 그 제일 먼저 제가 그랬잖아요. 여기가 쏙 빠지고 이렇게 역삼각형으로 된 거 이렇게 설명을 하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죠? 근데 지금 쏙 빠진 게 아니잖아요.
네. 네, 저는. 네.
그냥 동그란 얼굴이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양 중에서도 굉장한 양이죠.
양 중에 양이네.
<laughs>
<laughs> 아, 그래서 태양인이군요, 저는.
네. 그래서 대개 소양인들은 이게 역삼각형인데 태양인들은 좀 얼굴이 둥그렇게 생긴 분들이 많죠.
아. 그러면 태양인들은, 제가 태양인이니까 오늘은 이제 태양인에 대해서 했는데, 태양인들은 도대체 어떤 일을 많이 하나요? 어떤 사람들이 많나요?
그러니까 관운장을 보면 알거든요.
네.
관운장은 이렇게 막 자기가 자기를 죽기까지 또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나 이거 해야 된다.
네. 의리파.
그리고 막 앞장서서 나가는 그런 스타일이죠.
아, 앞장서서.
예.
선생님, 그 관운장이 의리파고 관운장이 태양인이라고 하셨잖아요. 그 태양인들이 의립하고 뭐 행동할 행동파인가요, 그럼?
그렇죠. 그래서 그 양은 이제 시작되는 양이 있고, 그럼 시작되는 양은 목이라고 보면 되겠죠.
아, 그래요? 네. 네.
봄.
아.
그럼 여름에는 이제 화기가 쫙 퍼지는 거잖아요. 그죠?
네네네.
봄에는 이렇게 뾰족하게 올라오죠.
그죠? 예.
예. 그리고 여름엔 쫙 퍼지잖아요. 이파리가 퍼지잖아요. 그죠?
그죠, 그죠, 그죠. 예.
그래갖고 무성해지잖아요.
네네.
그럼 양이 끝에까지 가버린 것을 12지지로 따지면은 말이에요, 말. 5, 5의 자리가 되거든. 예. 그래서 그런 자리라고 이렇게 보면 되죠.
아.
그래서 이제 일단은 양인들은 자기가 불이니까 음한 걸 먹어야 되겠죠.
아.
그래서 닭이라든가 뭐 소는 뜨거운 거라고 그랬잖아요, 지난번에.
아.
그래서 그런 소고기나 이런 거보다 해물이 좋아요.
네. 아, 해물 너무 좋아해요.
그리고 해물을 좋아해요, 또 본인 몸이 그러니까.
네, 좋아해요.
예, 그래서 만약 소음인이라고 그랬으면은 해물을 안 잡을 거예요.
아, 진짜요?
<laughs>
아, 그럼 태양인들이
양인들이 좋아하죠, 다.
아, 해물을.
예.
와, 그리고 제가 이렇게 어디서 들었는데 선생님 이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네.
도인들이 태양인들이 많다고.
그렇죠. 그래서 도인들도 많고, 그 다음에 영웅들이 많죠.
네. 아,
정치적으로도 역사적으로도.
영웅들이 많다.
네, 태양처럼 빛나고 싶은 거지. 그리고 태양처럼 자기를 불태우고 싶은 거지.
아, 아, 제가 맨날 뿜는 얘기가 그거잖아요, 선생님.
남들을 위해서.
남아있는 생을 이 한 몸 불살라서, 어? 이런 걸 제가 늘 그렇게 말하잖아요.
예.
이제 뭐 남은 인생은 이 한 몸 불살라서 세상을 이롭게 하고 가고 싶다, 뭐 이런 말을 늘 뿜거든요.
예. 예, 예. 멋지십니다.
아, 그게 태양인이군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런 분들은 뭐를 세밀하게 뭐 이렇게 그거를 안 해.
음, 그거 못해요.
잘 못해.
못해요, 세밀한 거.
그리고 뭐 이렇게 작전을 막 짜고 그런 것도 잘 못해.
못해요.
그리고 그러니까 옆에는 우리가 이제 일을 할 때 잘 모르는 사람들은 아, 이렇게 자기하고 맞는 사람들하고 같이 가길 바래요.
네, 네.
근데 절대로 실패하는 겁니다.
아, 아, 같은 성향은?
그럼요. 절대로 실패하는 거예요, 그거는. 그래서 거기 네 명이 완전히 다르잖아요, 성격이.
아, 네.
그죠? 관우, 제갈공명 뭐, 다 완전히 틀리잖아요.
네네네네. 네네.
그런 사람이 모여야 조화가 이루어가지고 큰 일을 해버리는 거예요.
아, 그럼 사상체질이 다 모여 있으면 좋겠네요.
그렇죠.
아, 요런 성향인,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역할이 있거든.
음,
장비가 그냥 일단 나가서 그냥 빡 하고, <laughs> 그 다음에 관운장이 가서 마무리를 짓는 거야.
와.
그냥 더 세게 나가갖고 딱 하고, 그리고 제갈공명이 작전을 잘 짜잖아요.
음, 네네네.
응? 그러니까 제갈공명이 그러는 거야. 관운장이 이번 전쟁에 나가서 조조를 만나는데, 화룡도에서 조조를 만나는데, 당신은 조조의 목을 못 칠 거다 그래.
음,
그러니까 관운장이 펄떡 뛰면서, 아니 적장을 만났는데 어찌 적장의 목을 못 치겠느냐고.
그렇지.
절대로 그럴 일이 없을 거라고.
네.
내가 정의를 위해 사는 사람인데 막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하여튼 너는 못 친다 그러는 거야.
네네네.
그러니까 거기서 그러니까 전쟁에 나가지 말라고 그런 거야.
네네네.
그러니까 내가 목을 비워오겠다고 그러고 약속을 쓴 거야.
네네네.
만약 이걸 내가 못 오면은 네가 어떤 벌을 하더라도 내가 받겠다.
네네네.
그리고 꽉 나간 거예요.
네네.
근데 화룡도에 딱 나가가지고선 조조를 만나니까 조조가 뭐라 하냐면은, 당신이 옛날에 나한테 신세진 적이 있잖냐.
음,
응? 그러니 내 목숨을 좀 살려달라. 그리고 애걸을 하는 거야.
음, 음, 음.
그 조조는 아주 조조겠지, 조조라는 게.
<laughs> 네네네.
그 비겁하지.
네네.
그러니까 그 의리에 죽고 사는 사람이 딱 들어보니까 말이 맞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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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살려줬으면 자기도 한번 살려줘야 될 거 아니야.
네, 네, 네.
그러니까는 살려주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와가지고서는 목을 치겠다고 이제 그러는 거지, 이제.
예, 예.
예. 그래가지고선 유비가 나가서, 야, 우리는 한날 한시에 죽기로 의리를 맹세를 했는데, 이거 얘를 목을 치면 나도 같이 죽겠다. <laughs> 그래버리는 거야.
오.
그러니까 못 치는 거지. 그러니까 못 칠 것까지도 아는 거야, 사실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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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갈공명은 자기가 못 칠 것까지도 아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얼마나 그 깊이가 있고 그러냐 이거예요.
음. 음.
그래서 서로 이렇게 전략을 짜는 사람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네들끼리 다투고 그러면 유비가 다 이렇게 또 마무리를 해주잖아요.
어.
그죠? 이리 와봐.
아.
그리고선 막 사과를 해라. 막 이러고 그러잖아요.
음.
그 넓은 가슴을 가진 유비가 있어야 되잖아요. 덕이잖아요. 덕.
아, 그렇죠, 그렇죠.
그죠? 덕이 있잖아.
태음인이.
그렇죠. 덕이 있는 거지.
그죠. 태음인이 엄마 같은 마음인 것 같은데요.
그렇지. 예.
품는 거죠.
그래, 음이라는 건 품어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양은 내뿜어주는 거고.
그렇죠.
그죠?
근데 제갈공명은 또 그렇게 잘 그런 걸 짜는 거죠.
그렇지. 아주 세밀한 계획을 짜는 거고.
세밀한 걸 잘하는 거죠. 네. 그 소민인가요?
그렇게 소음인.
소음인이죠.
예.
그분이. 응, 음.
그러니까 내뿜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소음인이니까.
딱 모든 걸 종합해가지고 계획을 짜는 거잖아요.
그렇죠. 잘 살펴서.
예. 예.
그렇구나.
이해가 가죠?
이해가 가요.
예.
제가 사상체질을 모르는데 관우유비하면서 설명해 주시니까.
그래서 해물을 먹으라 그랬는데 바다에서 나는 거잖아요.
네네네네.
그러니까 전부 냉하겠죠. 예. 그 음식들이 냉하겠죠.
아, 그렇죠. 바다 거니까.
그러면은 이 양인들은 음을 먹어야 되는 거거든. 그죠?
아, 그렇구나.
음인들은 뭐예요? 양이 모자라니까 따뜻한 걸 먹어야 돼.
음, 그렇구나.
그래서 음인들은 따뜻한 데 이렇게 누워있는 거 좋아해. 예, 그리고 뭐 방이 막 뜨끈뜨끈 해야 되고.
맞아요. 네, 저희 언니가.
양인들은 못 살아. 그러면 저도 뭐 양인인데 그 방이 뜨거우면 못 살아. 오히려 막 추워야지 잠 잘 자지. <laughs> 막 뜨거우면 못 자.
네네네네네.
막 다 차내고 난리 나는 거야.
네네. <laughs> 저도.
그러니까 양인들은 음한 바다의 고기나 이런 걸 먹어야 되는 거야.
음. 오늘 너무 선생님 이 태양인 하나 갖고 지금 여기까지 왔어요.
네.
태양인들 딱 그러면 해물이 맞다. 그죠?
그렇죠.
해물이 땡긴다. 왜? 해물은 음하기 때문에 양체질이 먹으면 반드시 먹어야 이게 밸런스가 맞는 거군요.
반드시 먹어야 되는 거죠. 색깔도 포도 같은 게 굉장히 좋아요.
어, 양인한테요?
양인들한테. 예, 포도 같은, 파란 포도.
양인 모두가 양인이 좋은 건가요? 아니면 태양인한테 좋은가요?
그 양인들이 다 뭐 태양인이든 소양인이든 다 좋아요.
아, 양인은 포도가 좋다.
예.
아, 포도가 왜 좋은 거죠, 선생님? 아까 뭐라 그러셨죠?
포도는 그 파란 건 뭐예요? 목기운이잖아요.
아, 아, 목기운.
그죠? 파란색은. 목기운이기 때문에.
아, 이게 진짜 사상체질을 배우니까 선생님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아주 그냥 임팩트 있게 선생님이 아, 태양인은 해물. 이제부터 제가 왜 해물을 좋아하는지 이 해물 열심히 먹어도 되겠네요, 선생님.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제 사상체질 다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자기 것만 챙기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요. 그렇지. 제가 지금 제 걸 먼저 챙긴 거야.
<laughs> 김 선생님은 자기 것만 챙기고 있어.
그죠? 궁금한 거예요. 지금 엄청 궁금한 거예요.
<laughs> 네. 네, 그래서 그렇게 이제, 그러니까 알겠죠?
와. 네네.
금방.
네.
그래서 음인들은 따뜻하게 해야 돼. 항상.
아, 음인은 따뜻하게
네, 양인들은 술 잔뜩 먹고 눈밭에서 딱 자면은 눈이 자기 몸처럼 녹아 있어.
발산해야 돼.
<laughs> 그 정도야. 그리고 양인들은 그래도 별 문제가 없어.
그리고 양인들은 선생님, 양인들은 이게 불이기 때문에 이게 발산이 잘 돼서 물을 많이 먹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음인들은 그렇게 하면 큰일 나는 거야. 예. 아, 그렇죠. 식혀줘야 되잖아.
그렇게 물을 많이 먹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양인이니까 물도 뭐예요? 음이잖아요.
그러니까 물을 많이 먹.
불 꺼줘야 되는 거예요.
예.
자꾸.
물을 많이 먹어야 되는데 음인들은 물을 많이 안 먹어도 된다 하더라고요.
그렇죠.
이 몸 자체가 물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 사람들은 아니 불을 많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자기가 물이니까.
예.
우리는 우리가 불이니까 물을 많이 먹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선생님, 어떤 사람들은 나와서, 어떤 학자들은 나와가지고 무조건 하루에 물을 얼마큼 이상 먹어야 된다 그러는데 어떻게 안 막히는데 그렇게 많이 먹겠어요, 선생님.
그렇죠. 그거는 이제 상황에 따라서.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지금 당뇨병이 많이 걸리잖아요.
네네.
그게 우리가 양인들인데 대개가. 근데 설탕을 많이 먹고 단 거를 많이 먹으니까 당뇨가 걸리는 거잖아요.
음, 음.
옛날에는 소금만 많이 먹었잖아. 밥 먹을 때 단맛이 조금만 남으면 그 반찬 안 먹었어, 아무도.
그렇죠, 그렇죠. 맞아.
그죠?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서양으로 들어오면서 그냥 너무 단 거를 많이 먹는 거야. 뭐 콜라, 사이다, 뭐 빵, 뭐 과자, 뭐 다 아이스크림, 뭐 전부 다 단 거잖아요.
음, 맞아요.
옛날에 우리 그런 거 없었어요. 전부 다 소금 넣어서 만들었어.
맞아요.
뭐 빵, 뭐 저기 떡 같은 거 다 그랬어요.
맞아요. 네네, 네네.
소금 간했어.
맞아요.
그렇게 해서 먹었어요. 그러니까 당뇨가 많이 걸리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우리는 소금을 먹어야 되겠죠?
그러네요.
그러면 당뇨가 걸리면은 양병이잖아요.
네네네.
그러면 그걸 소갈증이라고 그래. 소갈증. 예, 그거는, 예, 그렇지.
들어봤어요. 소갈병 막 이런 소리 들었어요.
갈증이 나는 병이라 얘기해. 소갈증.
아,
갈증이 난단 말이에요. 그러면 막 불이 나니까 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소양인 이제 그 사상을 떠나서 하여튼 양병이 걸리면 불을 꺼줘야 되니까 물을 많이 먹어야 되겠죠.
음. 음. 음.
근데 암이 걸린 사람이 물을 많이 먹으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지. 그죠? 몸이 냉한 데다가 자꾸만 물 들이부으면 큰일 나지.
아무. 아. 아, 암 환자는 그러면 따뜻한 물은 어떨까요?
물을 꼭 먹으면 따뜻한 물 먹어야 되고, 그렇지만 하여튼 뭐 물을 많이 안 먹게 되는 거죠.
음. 아, 그러면은
그래서 암이 걸린 사람은 찬물이나 이런 걸 많이 먹으면 안 되겠죠.
따뜻한 물이 좋겠네요.
따뜻한 물을 먹어야 되고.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하여튼 사상체질 음양, 음양 사상, 그걸 오늘 잘 말씀을 드렸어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그렇게 정리를 하죠.
네네.
<clears throat>
이게 지금 선생님 이거 언제 끝날지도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이 참 재밌어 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2탄, 3탄 계속 기다릴 것 같아요.
예, 예.
3탄에도 여러분 음양오행에 대해서 여러분 진짜 궁금해 하실 거고 사상체질에서 궁금하신데 사상체질과 음양오행을 같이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거네요. 네, 요걸 한번 계속 가볼게요.
그렇죠.
다음에도.
예, 음양에서 사상이 나왔으니까.
자, 네, 아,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예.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